부산을 라이브로 보다 브라보!
라이브로 보다 브라보!
안녕하십니까. 부산을 라이브로 보다 브라보 아나운서 김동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다영입니다.
윤현선님의 제보 영상, 소외된 지역 주민들을 위한 사랑 나눔이 열린 소식인데요. 지역대학과 복지관, 소방서와 병원이 함께하는 봉사활동입니다.
우리가 이제 방에 이어서 2년째 이렇게 지역에 있는 어르신들의 주민복지 증진을 위한 행사로 우리 주민들과
뜻을 같이 하면 함께 즐겁다라는 동의동락 프로젝트 최고예요.
우리 어르신들이 오래간만에 이런 행사에 나오셔서 너무 즐거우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코로나 예방접종까지 마치시고 나니까 더 좀 안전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행사에 오시는 것 같고요. 특히 동의대학교 콜라보센터에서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건강에서부터 또 여가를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 또 건강 체크해주는 프로그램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진행해 주시니까 어르신들의 만족도가 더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건강 증진과 생활 안전을 위한 봉사활동, 전공 연계를 한 봉사자들과 함께하니 더욱 뜻깊은 봉사활동인데요. 레저 스포츠학과 학생들의 코로나19에 적합한 홈트레이닝 교육까지 재능 나눔으로 지역 어르신들의 삶의 질은 쭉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혼자가 아닌 우리 동네 이웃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따뜻한 우리 동네. 좋은 일, 슬픈 일, 행복한 일, 어떠한 일이든 우리 동네 이웃들과 함께 나눠봐요. 이상 우리 동네 톡톡이었습니다.
찍을게요. 하나, 둘, 셋.